이 육 대 성종은 일찍부터 왕송을 차기 왕으로 정했고 열일곱 살의 왕송이 왕이 되는데 칠 대 목종이야. 이 목종은 성종의 조카이자 사위였어. 조카이자 사위라니 정말 이상하지? 고려 초창기 일 대 태조부터 팔 대 현종 때까지 근 백 년 동안 고려 왕실은 근친혼이 빈번하게 행해졌어. 도덕적 규범에서 많이 벗어난 부분이라 교과서에도 실리지 않고 수십 년 전만 해도 이를 감추거나 굳이 언급하지 않으려는 학자들도 있지만 우리가 고려 왕조를 이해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기에 우리는 이에 대해 알고 넘어가야 한다고 생각해. 이 목종의 가계도를 살펴보면 숭유정책을 펼치던 고려 왕조가 근친혼을 금지하던 유교적 관념에서 많이 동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어. 이는 초기 고려의 왕조가 사실상 그 어떤 것보다 왕권 강화와 왕실 내부의 결속을 우선하였는지 처절하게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 어쨌든 고려 중기부터는 왕권이 강화되어 점점 더 족외혼을 많이 하기 시작했어. 십일 대 문종 때 사촌간 금혼령이 내려지고 천구십육 년 십오 대 숙종 때 육촌간 금혼령이 내려져 대내외적으로 근친혼을 금지했지. 이후 조선시대에 들어서서는 동성동본 결혼이 금지되는 형태로 발전되어 근친이 아닌 같은 성씨와 본을 가진 사람은 근친이 아니더라도 혼인을 금하는 형태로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이어져 오고 있어.